이슬비묵상 2021년 10월 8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을 품은 제사장의 옷이라는 말씀으로 출애굽기 28장 15절에서 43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가슴받이와 보석들, 판결을 위한 우림과 둠밈, 제사장의 생명과 직결되는 금방울, 그리고 순금패 등을 만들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제사장의 에봇에 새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보고 그들을 기억하십니다. 훗날 예수님은 세상 모든 사람의 이름을 가슴에 담고 십자가를 어깨에 짊어지셨습니다. 그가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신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니 이제 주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제사장의 의복은 그의 정체성과 사명을 보여줍니다. 주님의 성직자이자 백성의 중보자로서 제사장은 자신의 행보를 체크하며 신중하게 움직였습니다. 백성의 이름을 어깨에 짊어지고 판결의 돌을 가슴에 담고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갔을 것입니다. 요즘 나는 어떤 삶의 옷을 입고 누구를 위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제 일상의 작은 일까지 주님의 뜻을 묻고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